먹기만 해도 만병통치약 서른 가지 음식. 먹으면 약이 되는 서른 가지 음식.
일. 스트레스 해소에는 토란줄기가 좋아요.
이. 신장이 약한 분은 달팽이를 달여 드세요.
삼. 소변 보기가 어려울 땐 가오리.
사. 피로할 때 인삼 대신 잔대, 일명백삼.
오. 고혈압이 걱정일 때 뽕나무차.
육. 기억력 증진에 오미자.
칠. 눈이 침침하면 결명자차.
팔. 포도껍질은 골다공증 예방약.
구. 성인병 예방에 해바라기씨.
십. 위장, 비장 기능이 약할 때 밤.
십일. 콜레스테롤이 걱정되는 분 녹차 요구르트.
십이. 마음이 불안하고 장이 나쁠 때 사과파이.
십삼. 무, 꿀즙은 감기 특효약이랍니다.
십사. 우리 몸의 각종 신진대사를 돕는 다시마.
십오. 천식에 비파차 만한 게 없습니다.
십육. 숙취엔 감식초를 드세요.
십칠. 동맥경화 예방엔 귤이 좋습니다.
십팔. 잇몸이 약할 땐 숙지황을 드세요.
십구. 목이 뻣뻣할 땐 모과를 이용해 보세요.
이십. 뱃속이 좋지 않은 분은 도토리묵 드세요.
이십일. 흥분성 신경쇠약에 연꽃씨가 잘 들어요.
이십이. 간이 약할 때 모시조개도 좋습니다.
이십삼. 당뇨병에 식초를 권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?
이십사. 여드름이 많이 나면 삼백초차를 드셔보세요.
이십오. 두통에는 들국화차를 마시세요.
이십육. 꿈이 많고 잠을 안 올 때 차좁쌀을 달여 드세요.
이십칠. 요로결석을 풀어주는 데는 조기가 좋답니다. 이십팔. 위십이지장 궤양에는 율무차도 좋아요.
이십구. 술 마신 다음 날은 부추를 드세요. 삼십. 기관지에는 영지가 좋습니다.
천 개의 동영상은 청강하셨나요? 우리가 어제보다 더 지혜로워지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? 최대의 콘텐츠로 거듭날 지혜의 숲이 궁극의 해답입니다. 지금 즉시 구독을 눌러주세요.